안녕하세요. 허당농군입니다. 양어장 겸 수련을 심기 위해 연못을 팠습니다. 파낸 흙은 주변의 토지에 분산해서 쌓았습니다. 연못 조성에 관한 영상은 추후 따로 올리는 것으로 하고 오늘은 경지정리에 대해서만 언급하겠습니다. 연못을 파면서 생긴 흙을 주변 토지에 쌓으면서 토양 표면이 육십 센티미터 정도 높아졌습니다. 당초 생각으로는 골을 만들어서 더덕을 심으려고 했으나 막상 와보니 돌 때문에 뭘 어찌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갈퀴로 열심히 돌을 골라내다가 하세월인 듯하여 마을 형님에게 트랙터를 빌렸습니다. 흙도 곱게 다질 겸 트랙터를 돌렸는데 한 바퀴 돌고 돌을 골라낸 뒤 다시 한 바퀴 돌면 올라와 있는 돌이 그대로입니다. 세 바퀴를 돌았는데 여전히 돌이 많습니다. 결국 돌 골라내다가 해가 떨어져서 다음 주에 다시금 돌을 골라낸 뒤 뭘 심든가 말든가 해야겠습니다. 하루 종일 일을 했더니 온몸이 쑤시고 아픕니다. 오늘은 잠이 잘 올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